저는 메르시를 혐오합니다. 아, 저는 메르시를 혐오해요. 메르시라는 캐릭터. 프로비가 메르시 해달라고 하면 해주나요? 아니, 팀이 원하면 해주지, 당연히. 팀이 원하지 않을걸?
저도 라위를 혐오해요. 그래서 형을 싫어해요.
라위는 나쁘지 않아.
Here. We're going to see a little bit, but overall, I do think that this is just a slog that's going on there.
라이프위버는 나쁘지 않아. 메르시보다는 한 100배 좋아.
Great.
못하는 애들이 해서 문제지. 라위는 좋아. 마따기 새끼들이 문제지. 내가 문제는 아니지. 못하니까 문제지. 이게 그게 좀 심해요.
Yeah, I mean, there's not a clear answer one final pocket pick.
전바점이 심해요, 라위가. 네, 전바점이 많이 심합니다.
So I do think this is going to be kind of the issue for them for this map of the series potentially is like that, because realistically,
라위 하더라고? 이겼어. 바이올렛 봐라. 야, 벤처 밴 해야지. 아, 벤처 할 거야? 어. 심해 밴해, 심해. 심해 어딨어? 아, 나 벤처 안 했는데? 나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나 바꿨어요. 아, 죽지 마요. 아니, 잠깐만요. 빅님, 아니, 벤처 안 했다니까, 제가. 죄송해요. 제가 안 했어요, 진짜. 일단 미안하다 해, 임마. 나 안 했어. 다시 보기 봐봐.
getting ready to play against Zeta there, and they are coming hot off a match. And yeah, overall, I mean, we do have
English 들을 바에 그냥 제 게임 보세요. 아케이드 모드 한번 해봅시다. 해킹 소동이 뭔지 모르지만. 오, 뭐야, 오! 변칙 상세 정보. 영웅이 지속적으로 생명력을 재생하지 않습니다. 영웅이 지속적으로 생명하지 않지만 강. 오! 내가 봤을 때 이 해저드 못 막아요.
즐거운 설 되세요.
<laughs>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 <laughs> 일로와, 메르시. 와, 또 기다려! 오! 오오오. <laughs> 이건 안 하지. <laughs>
언어는 정말 다양해요. 전부 다 배우기로 결심했어요.
나가라고? 시작했어? 안 했잖아, 아직. 들어가는 거 딱 보고 해줄게. 10초마다 알테. 어?
기다려. 재장전 중이야. 널 엄호하게.
역적이야.
거점을 점령 중이다. 합류할 사람?
적 발견. 놈들이 보여.
안녕.
해킹 완료.
야! Backdoor! 어? <laughs>
잘 자렴. 자, 가보자고. 와서 치료를 받아. 나 불붙었어. 장난이지?
EMP 발동.
내가 엄호하고 뭐라고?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아, 여긴 못 올라가네.
고치기 힘들 걸. 공격받고 있다. 치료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점프!
EMP
이젠 아무 힘도.
나이스. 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 좋다. 그쵸? 오세훈 쪼개네. <laughs> 잘해, 인베이더스도. 이 LCQ라는 이 예선 이 리그에서 한 팀만 올라가요. EWC를. 총 16팀이 되는 것 같은데 팔콘 제타 둘 중에 한 팀이 올라갈 것 같아.
반갑다. 너희도 그래야 하고.
안녕.
널 엄호하게.
준비하세요.
Heal ban, heal ban, 왼쪽에 다 heal ban, 왼쪽에 다 heal ban. 아, 저거 못 잡는구나.
이쪽에 적이다.
적을 발견했어요.
시야에 들어왔다.
야, 오른쪽에 캐서디.
탄약이 부족하다. 이거 받아. 도움이 필요해. 난 쉬운 표적이야. 날 믿어.
나이스. 나 이거 기다려봐. 앞에 좀 천천히 해봐. 나 키리코 텔 태워줘야 돼.
코코요. 아리가토.
아나필! 까비.
해제되었습니다.
아, 이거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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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앞에 저거 살려줘야 되긴 하는데.
호그, 아, 저 탱커 반인
거점 가자. 거점.
저쪽인데?
아이고.
나노 되나?
없어, 없어. 나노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살려야 돼.
적 발견.
나이스.
여기 한 놈 있어요.
재웠어?
적 발견.
저 뭐지?
적을 발견했어요.
야, 여기 들어가서 잡지. 왜 안 들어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호두 딱이는데.
아, 이거 찼다.
이게 개피긴 해.
영웅, 모두의 길을
내 뜻대로 움직여.
앞에 봐줘.
1, 2, 1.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스토커 찐이야? 우리 스토커 찐이야? 찐이면 이겼다. 뭐야? 어, 왜 나가? 아니, 뭐야? 왜 나간 거야? 탱커 없었어, 원래? 아, 없었으면 인정. 원래 잠수였으면 인정. 아, 씨발, 확인도 못하잖아. 건드리면 메르시. <laughs> 건드려, 건드려. 계속 건드려. 라인하르트 조심해요. 어? 나이사! <laughs>
私がついてる。영웅.
이거 어쩔 수 없어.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나는 들어가! 아! <laughs> 나 있다! 물! 아우! 아우! <laughs> 아, 잘했어, 정말. 바이바이.